아이폰 15는 깔끔한 디자인과 준수한 성능으로 많은 분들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아이폰 매니아 분들에게 인기가 있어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출고가가 125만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어서 가격 부분에서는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상위 모델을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메모리 용량이 높은 아이폰 15를 구입하시게 되면 비용 부담이 더 커지게 됩니다. 아이폰은 전반적으로 할인이 적은 기종으로 유명한데요. 그로 인해서 처음에 통신사 할인도 만족스럽게 할인을 못 받아서 구입을 하게 되어서 2년 약정 할부를 하더라도 처음에 통신사 할인을 최대한으로 받아도 비용 부담이 커집니다. 프로만큼의 성능은 아니지만 프로 시리즈의 무게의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의 선택이 되는 모델입니다. 특히 이번 아이폰 15는 USB-C 타입이 적용되어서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더 만족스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작 프로라인에 들어가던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적용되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성능까지는 아니지만 준수한 성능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됩니다. 이러한 아이폰 15는 미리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할인이 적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추가 할인을 여유롭게 받을 수 있는 휴대폰 성지를 이용해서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휴대폰 성지에서는 30만원에서 최대 80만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아이폰 15를 성지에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10만원 초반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핸드폰을 구입을 고려하시고 계신다면 휴대폰 성지에서 추가 할인을 받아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